이제 오늘은 여기 할머니 댁에서 일정을 끝내고 이제 논산 시내 쪽으로 가서 하루 숙박을 하면서 일정을 보내야 되는데, 가기 전에 뭔가 삼촌한테 선물을 드릴 게 없을까 생각을 하는 중에 어제 그 낡은 시계를 아직 사용하고 계시더라고요. 제가 뭐 비싸고 좋은 시계 선물은 <clears throat> 해드릴 수 없겠지만 그래도 조금 튼튼한 시계는 선물해 드릴 수 있지 않을까 해서 가기 전에 시계를 좀 보고, 마침 여기 주변에 바로 옆쪽이 이제 훈련소기 때문에 앞쪽에 시계 파는 곳이 있을 것 같거든요. 저도 예전에 이제 군대 훈련소 들어가기 전에 훈련소 앞에서 그냥 노점상에서 샀던 시계를 전역할 때까지 썼던 기억이 있기 때문에 일단은 훈련소 앞쪽으로 가서 시계 파는 곳이 있나 한번 둘러볼 예정입니다. 오늘도 역시 날씨는 좋네. 근데 이제 계속 밤에도 비가 왔고 내일부터도 계속 비가 온다고 해가지고 탑정호 다리를 가야 되는데 갈 수 있을지 모르겠어요. 내일 모레는 또 눈도 온다고 하는데 어떻게 될지 모르겠네요. 아무튼 일단 시계를 사고 돌아와서 짐을 챙기고 이제 논산시로 떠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시계를 사고 돌아왔는데 오늘 날씨가 비는 멈췄는데 바람이 너무 많이 분다. 일단은 시계를 집에 두고 저는 짐을 챙겨서 논산시 쪽으로 움직이도록 하겠습니다. 탑정호에 도착을 했는데 우려했던 일이 일어났습니다. 기상악화로 인해서 출렁다리는 임시 폐쇄라고 하네요. 저쪽에 보이는데 아쉬운데 사실 논산 온 이유가 이거거든요. 탑정호 출렁다리 건너보려고 논산을 온 건데 근데 날씨가 날씨라서 안 될 것 같긴 했어요. 예상은 했지만 너무 아쉽네요. 일단은 돌아가서 관촉사라도 한번 찾아보고, 너무 아쉽다.
아쉽지만 어쩌겠습니까? 어쩌겠어. 돌아가야죠. 다음에 날씨 좋을 때 다시 방문해서 출렁다리를 건너보는 걸로 하겠습니다. 이번 여행의 사실 메인이 논산 온 이유이기도 한데, 원래 탑정호 출렁다리를 가보려고 했는데, 오늘, 아니 어제까지는 괜찮은데 오늘 바람이 너무 많이 불어요 진짜. 그래서 설마 설마 비도 오고 해서 안 될까 했는데 역시나 통제하고 있더라고요. 아쉬운 대로 일단 관촉사로 왔습니다. 일단 올라가 봐야 되는데, 생각할수록 너무 아쉬운데 어쩔 수 없죠. 일단은 남은 다른 곳부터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가 입구인 것 같은데 그냥 올라가도 되는 건가? 안내소인데, 그냥 올라가도 되는 건가 봐요. 오, 복전함? 죄송합니다. 일단 올라갔다가 내려오면서 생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제부터 제가 가는 곳마다 사람이 하나도 없네요. 좋아해야 될지 모르겠는데, 미인의 다리나 옥녀봉, 오늘 여기 관촉사까지 사람이 하나도 없어요. 일단은 왼쪽으로 갈까? 일단 정면으로 갔다가 절로 내려야겠다.
와, 스님분들은 좀 계시는 것 같네요. 와, 아까 듣기로는 은진미륵이라고도 부른다는 것 같은데, 대단하네요. 진짜 어떻게 만든 건지. 은진미륵이라고도 한답니다. 아니, 사람들이 너무 없이 조용하니까 오히려 뭐가 되게 민망한데? 좀 둘러볼까? 이게 석탑인가? 이게 석탑이네? 와, 되게 되게 고요하다. 단풍 너무 예쁜데? 또 비가 오기 시작하네요. 비 소식은 아까 끝난 걸로 알고 있었는데 좀 큰일인데 그러면? 아니 근데 여기 보니까 관람료가 있는데? 밑에 내려가서 확인해보고 지불하도록 하겠습니다. 또 관람료가 있으면 관람료를 내고 가야죠. 와, 이 계단 너무 많은데 안 될 것 같은데. 아니 어제부터 하체 운동을 너무 많이 하고 있는데 이거? 분명 산책로로 걷고 있었는데 갑자기 등산이 됐어. 그래서 그냥 돌아서 내려가야겠습니다.
아니, 나는 분명 논산 탑정호 출렁다리를 건너러 온 건데 제일 중요한 건 날씨 때문에 하지도 못하고 어제부터 하체 운동만 하고 있는데 나 운동하러 온 것 같아. 아! 오, 아파라. 아이고, 아파라. 신발 안에 뭐가 들어가서. 아, 너무 아쉬운데 논산 시내로 돌아가야겠다. 아, 그리고 아까 나올 때 또 삼촌이 태워다 주셔서 말 못했는데 그 시계는 비싼 거 아니니까 부담 없이 착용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다행히도 관람료는 없답니다. 팜플렛에는 관람료가 있다고 나왔는데 이거 잘못 본 건가? 이렇게 팜플렛에는 관람료가 나오긴 하는데 안 받나 봐요. 좋은 거죠? 아, 이제 돌아갈 길이 막막한데 자꾸 탑정호 출렁다리 못 건넌 것만 머리에 맴도네. 아쉽다. 우연히 버스 타러 왔는데 논산 11경이 여기 버스 정류장에 저 나와 있네요. 관촉사 인진미 탑정호. 오, 원래는 다 못 들어봤는데 근데 역사가 선생님도 좋아. 전 전에 다녀오고 <laughs> 여기가 제일 좋았습니다.
약간 여기를 가봤어야 되는데 너무 아쉽네. 이 와중에 비까지 오네. 논산 시내 도착하니까 갑자기 비가 와서 일단은 숙소 빨리 잡았고, 숙소 들어가기 전에 우산을 사야겠는데 살 만한 곳이 없네. 공사장비 진또백이죠? 좋습니다. 일단은 좀 쉬고 바람 너무 많이 분다. 지금 반월소바라고 소바랑 돈가스, 매운 돈가스 유명한 곳이 있는데 사실 저는 매운 걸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일단 가봐서 돈가스는 또 워낙 너무 좋아하니까 돈가스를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다. 반월소바 돈가스 국수. 어? 아, 아직 아니다. 와, 진짜 크다. 와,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전에 사진 한번 찍고.
아, 뜨거워. 오시는 분들은 이 시간 피해서 오시길 바랍니다. 너무 맛있게 먹고 나왔어. 소바나 다른 것도 먹어보고 싶은데 시간이 되면 내가 가기 전에 한번 먹고. 근데 너무 뜨거워서 지금 입천장이 다 까졌거든요. 아하. 그래도 음식은 너무 맛있었어. 코인 노래방만 검색하고 왔는데 잘못 온 것 같은데, 여기는 되게 그런 데가 아니라 여긴 술 먹는 라인인 것 같은데 잘못 왔어. 다 노래타운 노래 연습장이 코인 노래가 아니라 술 파는 데 같은데. 어디로 가야 돼? 그 와중에 신전 떡볶이는 있네? 일단 저는 떡볶이에 이 처음 보는 사이즈의 콜라가 있더라고요. 편의점 가보니까. 그래서 이거 콜라 한잔 하면서 여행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날씨가 너무 안 좋아요. 집에 가야 되는데 완벽한 공사장 view 좋고요. 추운 건 괜찮은데 바람이 너무 많이 불어서 밖에서 촬영하는 것도 쉽지가 않더라고요. 이제 집에 돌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논산 여행을 다녀왔는데 논 도착하니까 무슨 주의보가 뜰 정도로 눈이 엄청 오네요. 쌓이기도 많이 쌓였고. 근데 이번 여행은 너무 아쉬운 것 같아요. 가봤어야 되는 데를 못 가봐가지고 좀 아쉽긴 한데 많이 아쉬웠지만 뭐 어쩔 수 없죠. 날씨가 도와주질 않아가지고. 어쨌든 다음에는 좀 더 확실하게 가보는 걸로.
그럼 논산 여행 끝!